삼성전자가 유월 세계 최초로 삼 나노미터 반도체 위탁 생산 제품 양산에 돌입한 데 이어 파운드리 세계 일 위인 대만 티에스엠씨도 구월 중 핀펫 기반 삼 나노 제품 양산에 들어간다고 설만 무성합니다. 삼성과 티에스엠씨 파운드리 초미세 공정에서 양사 대결이 십여 년 전부터 본격화했지만 후발주자인 삼성이 세계 최초로 삼 나노미터 성공으로 초조함이 보이는 티에스엠씨입니다.
삼성전자보다 한 발 늦은 삼 나노 로드맵에도 티에스엠씨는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어차피 애플은 죽어도 삼성전자에게 주문을 주지 않을 회사이고 인텔, 퀄컴, 에이엠디 등 대형 고객사가 여전히 티에스엠씨와 우선 손을 잡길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격이 중요한 비즈니스에서 티에스엠씨에서 굳이 가격을 네고하지 않을 것이므로 삼성에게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비즈니스에서 내 고객이 영원히 내 고객이 아니고 고객은 언제나 변합니다. 삼 나노미터 첫 고객은 애플로 알려진 것을 이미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애플에서 자체 설계한 엠투 프로 칩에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칩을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팔월 삼십일 대만 주요 매체는 웨이저자 티에스엠씨 최고 경영자가 이날 타이베이에서 열린 연례 티에스엠씨 기술 포럼 연설에서 이천 명의 연구진을 보유한 티에스엠씨는 상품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절대 내 제품을 만들지는 않는다며 고객은 티에스엠씨의 설계를 빼앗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 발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티에스엠씨는 상품화할 제품 자체도 없거니와 완제품은 단순히 하청을 넘어 고도의 비즈니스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에 반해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메모리, 올레드 등 다양한 업종에서 세계 일 위를 맛보며 세계 시장을 석권하는 전략이 가능합니다. 아쉬운 것은 티에스엠씨보다 애플이나 구글 같은 플랫폼 사업을 하다가마는 정책으로 가두리 사업에 좀 뒤지는 것은 문제입니다.
삼성전자는 유월 삼십일 세계 최초로 지에이에이 기술의 삼 나노 파운드리 공정으로 초도 제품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삼 나노 지에이에이 공정을 고성능 컴퓨팅에 처음 적용하고 주요 고객들과 모바일 에스오씨 제품 등 다양한 제품군의 확대 적용을 위해 협력 중으로 지에이에이는 전류가 흐르는 채널의 사면을 게이트가 둘러싸고 있는 구조이며 기존의 FinFET 기술보다 반도체의 전류 흐름을 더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어 전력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티에스엠씨는 지에이에이 공정을 해보지 않고 삼 나노미터 이하 공정에서는 지에이에이 공정을 채택한다고 하는데 해보지도 않은 기법을 해보겠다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지에이에이 공정이 파운드리 시장 게임 체인저가 되려면 수율 안정화가 최우선이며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백 곳 이상의 고객사를 확보해 파운드리 사업을 디램과 낸드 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 이상의 핵심 수익원으로 키워낸다는 목표로 수율 향상과 함께 각사 요구사항을 최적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면 티에스엠씨에 쏠린 대형 고객사 물량을 뺏어올 여지가 충분합니다.
하지만 현 시점에서 이 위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일 위 티에스엠씨에 크게 뒤지는데 이것은 레거시 공정 이십팔에서 백이십 나노미터 공정을 삼성전자가 하지 않으므로 자동차 및 가전 반도체를 하지 않는 삼성의 입장에서는 이미 이 분야 시장 지배력은 없는 상태이며 십 나노미터 이하 경쟁에서 시장 지배력은 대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이라도 삼성이 레거시 공정을 투자한다면 단숨에 티에스엠씨 시장을 추격할 수 있습니다. 매출액 차이도 큽니다. 일 분기 기준 티에스엠씨의 매출액은 백칠십오억 이천구백만 달러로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으며 이 위인 삼성전자 매출액 오십삼억 이천팔백억 달러의 세 배가 넘습니다. 대만 사람들 특징이 돈 되는 사업은 다 하는 분야고 삼성의 일 등주의가 레거시 공정을 확대하지 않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솔직히 기술력에서 삼성이 뒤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는데 가장 앞선 기술인 초미세 공정의 경우로 한정할 경우 양사의 점유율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트렌드포스는 올해 십 나노 이하 공정에 한정한 점유율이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각각 육 대 사로 추정된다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그러나 삼성의 비즈니스는 다양한 생산 체계입니다. 평택 피쓰리 공정의 경우 낸드 메모리도 생산하면서 파운드리도 같이 생산하며 이유브이도 같이 사용하는 신의 한 수를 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방송으로 제발 삼성 경영진이 초미세 공정 일 등도 중요하지만 레거시 공정의 중요성도 중요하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일본의 덴쇼전기와 같이 반도체 공장을 짓는데 이십팔 나노미터의 자동차용 레거시 공정을 일본 정부의 돈을 지원받으면서 짓는 영리함을 좀 알면 좋겠습니다. 초미세 공정의 일 등주의가 자칫 전통시장을 놓치는 우를 범할 수 있으며 티에스엠씨의 시장은 초미세 공정이 아니라 백에서 이십팔 나노미터 시장을 지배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 나노미터 공정 하나 짓는 돈이면 이십팔 나노미터 공정 다섯 개 정도 짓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앞으로 전기자율주행차 시대가 바로 올 것인데 반도체 사용량은 천정부지로 늘어날 때 소량 다품종이지만 이 시장도 나름 의미 있는 시장입니다. 삼성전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